안녕하세요, 비사입니다. 2월 1일 월요일 데일리 화장품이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중국 화장품 기사용원료목록 개정 이제 18일까지 의견 수렴한다는 내용이고요. 2015년판 보완 작업, 원료 사용 위해 평가 위한 정보 제공 등에 초점한다. 그리고 이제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ICID 기준으로 하는데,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자사 산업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기사용 원료 목록을 이제 2015년 판으로 리스트가 있죠. 그래서 그 안에 있는 원료만 한해서 이제 수출 수입만 할 수 있다. 뭐 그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개정한다. 뭐 그런 내용이고요. 두 번째, 대한화장품협회 모아남 이제 프랑스 협회 중국서 화장품 동물시험 면제국 인정받았다. 그 내용은 뭐냐면 1월 14일 현지 시간 이제 프랑스 뷰티 기업 연합회 프랑스 국가약품안전국이 1월 12일 자질을 인정할 수 있는 플랫폼을 출시해 프랑스 일반 화장품 제조회사들이 중국 관련 부서에서 규정한 생산 품질 관리 체계에 맞는 자질 인증을 신청할 수 있도록 했다고 밝혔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중국에서 이제 일반 화장품이나 특수용도 뭐 기타 화장품 같은 경우는 아직도 이제 동물시험, 그러니까 화장품 안전에 관련해서 동물시험을 하게끔 하나 봐요. 그래서 이거 하려면, 왜냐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동물시험을 금지하는 입장에서 약간 중복으로 할 수가 있는 거죠. 위배가 될 수 있는 거고. 근데 이제 프랑스 같은 경우는 나라 국가 자체에서 이런 면제를 인정받았기 때문에 한마디로 뭐 이제 대한화장품 식약처 뭐하냐 뭐 그런 내용 같습니다. 세 번째, 강원도 중국 춘추의 기간 노려 첫 수출 중국 해외 직구 좋게냐 왕홍라이브 판매한다. 그래서 강원도가 중국인데 온라인 소비가 활발한 중국 춘조의 기간 뭐 2월 10일부터 17일 왕홍의 현지 라이브 판매 행사를 위해 첫 수출품을 보냈다고 하고요. 네 번째, 미국 미용인 직능단체 이제 미용실 파점 안전하다. 뭐 이제 코로나19로부터 안전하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업소 방문 이준의 코로나 양성 반응 0.07%뿐 주장한다. 뭐냐면 이제 미국 미용 전문인 협회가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업계가 미치고 있는 영향을 보다 명확하기 위해서 미용사들의 대상으로 진행한 28일 공개한 설문조사 결과가 그것이다. 그래서 한마디로 뭐 데이터 갖고 분석한 게 아니라 이제 설문조사잖아요. 그래서 설문조사를 해야 되니까 뭐 미용실 스파점이 뭐 양성 반응 0.0%니까 뭐 안전하다 뭐 그런 기사 내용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